처진 눈과 주름, 성형으로 젊게 보일 수 있을까요?
중년의 쌍꺼풀 수술을 상담을 하다 보면은 쌍꺼풀을 간단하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혹은 눈썹 거상을 하면 되겠구나 하고 오시는데 실제로 이제 졸린 눈이 진행되는 경우가 제법 많고요. 졸린 눈이라는 것은 눈썹을 크게 뜨면 눈이 안 졸린 것처럼 보이지만 이마에 주름이 많이 가 있고 눈썹과 눈 사이의 간격이 되게 넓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힘을 빼면 되게 개심치리하게 나오고 오후 되면 눈이 너무 무겁고 그리고 눈이 약간 꺼져 들어가고 이런 증상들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그냥 쌍꺼풀을 잡게 되면요, 중년인들이 제일 걱정하는 붓기 안 빠지고 되게 수술한 것 같은 쌍꺼풀이 되면서 쌍꺼풀이 아무리 작게 잡아도 넓고 그리고 좀 어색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을 하면서 처진 피부를 제거하는 수술은 물론 안쪽에 이제 노화에 의해서 늘어진 근육들을 좀 잡아서 단단하게 고정하는 작업이 필요하고, 실제로 이렇게 수술을 했을 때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고 눈이 굉장히 총기 있어 보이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쌍꺼풀을 생각하고 계시지만 혹시 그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